자, 형님들 오늘 할 거는요, 드디어 제가 인내도 만들었고 무공도 만들었고 그 다음 또 뭐야, 아무튼 <laughs> 막 이렇게 드디어 자, 아이드 베르룬이 완성이 됐습니다. 맨땅이어서 현질은 하나도 안 했어요. 어, 현질 하나도 안 하고, 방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 사이트인 카오스큐브에서 그 씨피화, 포인트화 해서 그 아이템을 사고 팔았던 거지, 제가 현질을 하나도 안 하고, 어, 제가 이제 약 디아블로 한 지가 이제 한 달이 딱 됐죠. 한 달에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밖에 안 했거든요. 어, 그러고 나니까 건강이 많이 상했어요. 잠이 하루에 다섯 시간 이하로 좀 자면서 잇몸에 하얀 반점 나아가면서 결국엔 갈아 제껴서 만든 드디어 이 수수께끼, 이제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수께끼 재료는요, 고급 메이지 플레이트, 고급 페이지, 메이지 플레이트 방상 십오짜리, 거기다 내구도는 십사가 붙긴 했는데 저거 조금 안 이뻐서 열받긴 해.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죠? 일단은 어차피 방상 십오가 매우 중요한데 방상 십오가 떠있는 메이지 플레이트고요. 지금 보시면 수수께끼라는 아이템 자체가 모든 기술 이에 달리기 사십오, 어, 그 다음에 순간이동 일. 저 순간이동 일 때문에 캐릭, 이 개사기 모든 캐릭터가 그 소서리스라고 부르죠. 마법사, 원소술사인 그 캐릭터가 쓰는 텔레포트. 저 순간이동이 있냐 없냐로 파밍이나 아니면 이동 뭐, 뭐 이게 엄청나게 달라지기 때문에 저 순간이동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비예요. 어. 그리고 방어력은 오직 이제 변수가 방어력 변환밖에 없는데 칠십, 백, 어, 칠십, 칠백오십에서 칠백칠십오까지 뜨는데 사실 이게 크-, 크진 않습니다. 어, 수수께끼 변동 옵션이 저거 하나밖에 없는데 아주 기가 막히거든요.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이제 재료템이 있는데 메이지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라주크 소켓을 뚫게 되면은 무조건 삼 소켓이 뚫립니다. 아, 그래서 자, 아이드 베르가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메이지 플레이트를 보통 작, 작을 많이 해요. 대부분 수수께끼 이걸로 작하는데 삼 소켓이 뚫리는 것도 뚫리는 거고, 기본 힘 스탯 요구치가 매우 낮기 때문에 어, 힘에다가 스탯을 투자를 많이 안 해도 돼요. 뭐 바바리안이나 이런 친구들 제외하고는 물리딜링, 물리딜링 중에 힘을 쓰는 바바리안을 제외하고 나머지 친구들은 그 힘 스탯을 다 싸그리 모아서 그 생명력에 몰아주는 게 좀 더 생존에 훨씬 유리하고, 그 다음에 뭐 디펜스를 올려, 아니, 뭐 덱스를 올려서 디펜스, 방어 확률을 올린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스탯의 낭비를 엄청나게 줄여줘서 수수께끼가 수, 순간이동이 없어도 인기가 많은 건데 드디어 한번 만들어 보네요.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일단 홈으로 삼 소켓을 라주크 퀘스트를 클리어를 하면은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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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좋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자, 아이드룬, 베르룬. 음, 자, 아이드 베르. 현재 지금 뭐 가격대가 제가 무공 만들 때 비해서는 좀 가격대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제가 무공 만들 때가 막 자룬이 십오만 원이고 막 베르룬이 십칠만 원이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자룬이 한 팔만 원, 그 다음 베르룬이 한 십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현금으로. 하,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다 자러 가. 그거 아니고 아이드. 와, 진짜 이거 만든다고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마지막 베르룬 박으면서 수수께끼. 그래도 으뜸 뜨면 좋겠죠? 칠백칠십오, 칠백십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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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불편나. 아, 불편해. 아, 물론 제가 팔 건 아닌데. 아, 저거 아. 와, 이거 내구도 일 빠져서 그런 건가? 와, 이거 씨. 아니, 오히려 불편해졌네. 와, 미쳤습니다. 미쳤어. 자, 그러면은 아, <laughs> 네. 그러면 저의 어 근데 뭐 좋습니다. 아, 그래도 오히려 좋아. 백, 아, 천칠십오로 깨끗해졌어. 오히려 깔끔해. 방어력이 깔끔해. 어, 오히려 좋아. <laughs> 자, 그럼 제 거 본캐 하나 한번 껴줄까요? 뭐야, 왜 이렇게 인벤이 꽉 차있냐? 와, 우리 솔로 플레이로만 구십사 찍은 아, 저의 자벨마. 와, 지금 끼고 있는 게 러세다머거든요. 모든 스킬 일에 어, 방어력 저렇게 붙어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전류의 피해가, 피해가 이제 칠천육백. 음. 그 다음에 뭐 이래저래 있는데, 요거 한번 수수께끼로. 아, 이, 이것도 보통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달리기 속도가 칠십삼 퍼센트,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미쳤다. 묻혔다. 야, 힘 이백. 와, 힘 미쳤다. 진짜 많이 오르는구나. 힘이 칠십이 오르는군요. 와, 드디어. 자, 그리고 이제 메이지 플레이트를 쓰는 이유가 보통 모너크를 많이 쓰시는데 이 모너크의 힘재가 백오십육이래요. 근데 낮은 레벨인 상태, 아니, 낮은 힘을 이용해서 먼저 힘을 저렇게 뻥튀기를 시킬 수가 있어서 이 모너크에 때문에 써야 되는 힘 스탯이 지금 제가 백십팔이나 찍었거든요. 요거 면죄를 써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제 어디니? 아, 있구나. 자, 그리고 솔직히 사냥용은 샤크 스킨 쓰는 것도 괜찮은데, 근데 힘 이십 이거 포기 못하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스탯을 새로 한번 찍어볼게요. 어, 지금 끼고 있는 거는 유닉 다뎀. 음, 이게 십팔에 십팔에 십삼이었을 거예요. 어, 그 다음에 그냥 그 타이탄, 음, 타이탄, 그 다음에 수수께끼, 그 다음에 모너크, 마라, 그 다음에 알더부츠의 레이븐, 프로스트링, 음, 그 다음에 썬더갓, 그 다음에 이건 레어 반지로 페케에다가 힘, 생명력, 레지 붙어서 제가 쓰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헤비 글러브, 투창 이에 공속 이십. 사실 요거 두 개에다가 나머지가 얼마나 잘 붙느냐인데 뭐 저항이 좀 잘 붙어서 쓰고 있습니다. 와, 뭐야? 칠천구백육십? 아까 칠천육백 아니었어요? 거기다가 매찬 백사십오. 요거 한번 스탯 한번 새로, 새로 찍어볼게요. 지금 힘 스탯이 백십팔이었는데 그 다음에 활력도 삼백사십이였는데 어, 얼마나 이 힘 스탯을 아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제 뿅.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오, 힘 오십오. 최소 그래도 오십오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죠. 와! 야, 오십오 찍으니까 구십 올라가네요? 아, 스탯 좀, 좀 날렸다. 아, 이거 타이탄을 먼저 반응을 보고, 아, 어차피 민첩이 올라가는 아이템이 없잖아.
좋았어? 야, 뭘 아껴? 어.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저거 같은 경우는 디린이에요. 지금 디아블로 제가 한지 한 달밖에 안 된 디린이어가지고 면제 다시 쓰면 돼. 어. 또 노가다 하면 되지 뭐. 씨. 자, 그러면 타이탄이 민첩이 올라가니까 어차피 제가 민첩템이 없죠. 그쵸, 형님들? 제가 민첩템이 없거든? 어. 민첩템이 없기 때문에 이 타이탄 민첩만 먼저 맞춰주면 게임 끝이야. 장갑은 이미 껴져 있으니까. 어. 이미 그 레벨, 레벨만 받기 때문에 그 상관이 없죠. 그러면 요거를 민첩만 먼저 맞춰주면은 백구. 백구 망! 망! 아, 이거 아니고. 자, 백구 맞추면 돼요. 설마. 미친 거 아니야? 야, 아까 내가 피통이 천오백이었는데 끝났다. 천오백육십칠이었습니까, 피통? 자, 그럼 나머지 사백 포인트를 활력에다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 아, 타이탄 힘 붙은 거요? 콜투. 어. 자, 면제 하나 더 쓸게요. 예, 예, 예. <laughs> 자, 면제 가져와. 아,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형님들. 어, 맞. 참으로 해결하자고요? 참으면 안 돼. 제가 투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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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저 십사, 투창, 그 다음에 기드 참이어가지고, 아, 힘 스탯을, 이거 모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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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저항, 모저, 모저, 모저. 사실 다 괜찮았거든요. 어, 다 괜찮기 때문에. 크소콜투, 아니, 크소콜투를 만들어도 안 되는 게 애초에 기본 스탯이 부족한 겁니다. 어, 맞죠? 이거 기존 스탯이 좀 부족한 거야. 어. 음, 어, 근데 횃불 따면 다시 써야 된다고요? 제가 수수께끼를 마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는 다른 수, 횃불을 사지 않고 자벨마루 횃불을 제가 딸 거기 때문에 첫 횃불까지, 다음 목표는 첫 횃불입니다. 수수께끼는 맞췄으니까 하나 더 써. 자, 다, <laughs> 다시 <laughs> 다시 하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자, 민첩은 맞추는 것도 맞는데, 자, 일단은 민첩을 먼저 맞추고, 그치 형님들, 민첩을 먼저 맞추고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원래 디린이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일단 민첩은 이 뭐야지, 백구를 맞추는 게 맞아요. 그죠? 백구 맞춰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돌려서 요렇게 일 모자르구나. 어, 저, 여기서 딱 이거 찍으면 되겠다. 그치? 일 하나 더 요렇게 찍으면 되겠네요. 야, 근데 십 포인트밖에 차이 안 나요. 어, 다행이다 형님들. 그, 이 포인트 십 포인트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죠? 어, 요거 포인트 십 포인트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십 포인트 활력 빠지는 거 정도는 괜찮아. 어. 자, 그리고 형님들이 아까 그 블럭률 말씀하셨는데 제가 블럭률을 아직 잘 몰라가지고. <laughs> 아, 맞네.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이거 에테르 쓰고 있어서 포인트 아낀 거구나. 어쩌면 나 똑똑할지도. 그리고 나머지 활력을 찍어주면은 되겠죠? 와, 삼십 빠졌네. 야, 기가 막힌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 나머지는 사실 여기서 뭐 블럭률을 좀 더 올린다 이런 거는 사실 제가 거기까지는 공부를 못 해가지고. <laughs> 공부를 거기까지는 잘 못해서, 어, 죄송해요. 어, 또 공부해올게요. 어, 블럭률 맞추는 거는, 음, 공부를 해오고. 자, 여기서 한번 제가 콜투 한번 질러볼까요? 아, 텔레포트가 <laughs> 텔레포트. 야! 자, 그러면은 여기 조작에다가 에프 칠을 요거를 제가 R키에다 써야겠다. 미쳤다, 미쳤다. 자, 그러면은 한번 콜투 한번 써볼까요? 제 거 콜투가 제일 좋은 이이일이거든요. 스탯 이천구백.
됐다. 와, 이천구백. 아, 이거 스탯 안 찍었구나. 자, 아까 그 이, 칠천구백 데미지였잖아요, 그죠? 이거 이제 데미지 한번 찍을게요. 요거 한번 누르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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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찍고, 요거 찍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저는 회피를 좀 안 찍는 스타일이에요. 어. 그리고 나머지를 전기를 하나, 둘, 얘도 일 렙 남았는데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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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야, 시너지 스킬 구십오 찍으면은 시너지 스킬 만땅이네 나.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 맞다, 지금 이거 배틀 오더 들어간 거지? 여기서 전기 일격 데미지를 보면은, 어? 아닌가? 잠깐, 뭐 잘못했어? 전류 일격이지? 파야! 몇 줄이야 이거? 열 개. 열 개니까 팔, 팔만 딜이네. 팔만 딜? 와. 아, 꺼졌구나. 이게 형님들, 이게 때, 전류의 일격이 보스 타격 시 전류가 이게 징 나가는데 이 열 개가 보스들은 덩치가 커가지고 다 맞거든요. 그러면 나 팔십 케이인 거야? 보시면은 이제 몬스터들 있죠? 번개 면역이네. 저기 이제 이 전기 찌짐이들이 이렇게 날아가요. 요쪽 날아가는 데미지가 이제 보스들, 덩치 큰 친구들은 저게 이제 저, 다 맞는데, 와, 미쳤다, 미쳤어. 미쳤습니다, 형님들, 진짜로. 자, 요렇게 되면서, 아니지? 자, 지금 그리고 제가 캐스팅 속도가 시전 속도 육십칠 퍼센트거든요? <laughs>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아, 마나가 없네. 미쳤다, 미쳤다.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아, 미쳤나봐. 아, 게임 왜, 왜, 아, 맞다. 이게 사, 거기 하나 있지.
하나 따놨죠, 제가. 와, 이렇게 되면서 우리 수수께끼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아, 너무 잘 떠서 고맙고. 자, 형님들 이제 마지막으로는 좀 이제 스탯 맞춰야 될 게, 제가 만약에 쓴다면 이제 에테 타이탄 두 자루랑 에테 업 타이탄이죠. 에테 업 타이탄까지 좀 노력을 할 거고, 어. 아, 패케 일 퍼센트만 더 올리면 돼요? 아, 그래요? 패케 그럼 어디서 땡겨야 되냐, 나? 스피리트 작 새로 해야 되나? 스피리트 또 새로 해야 돼? 다시 하자고? 바로 이어서 갑니다. 스피리트 작. 탈, 탈, 주, 줄, 오르트, M. 자, 삼십삼 퍼센트만 뽑으면 된다고. 삼십삼 퍼센트. 탈, 줄, 오르트, M.
좋은 하루요.
오케이. 자, 스피리트 새로 뽑고 완벽하게 하나 탈바꿈 하죠. 헬룬. 자, 여기서 타운 포탈에 헬룬을 받게 되면은 이 스피리트의 소켓이 빠져요. 뾰로롱. 그렇죠? 그럼 제가 이제 또 나름 상급 모너크 하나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자, 탈, 줄, 오르트. 형님들 제가 삼십삼 이상 뜨면 되는 거죠? M. 역대급 레전드 삼십삼 뜨고 오늘 행복 디아. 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야, 이게 이렇게 오르네. 어? 이러면 프레임이 얼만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보는 게 있던데? 텔레포트. 아까 형님들 텔레포트 보셨죠? 징, 징, 징 그거 하잖아. 어떻게 봐야 돼? 이거 뭐, 뭐 보는 거 있... 에이, 몰라. 어. 자, 한번 텔레포트 바뀐 거 보죠. 진짜 바뀐 거 아니야? 어, 진짜 빨라졌어. 선생님 인정? 이게 이제 프레임 차이죠? 어, 와.
<laughs> 고맙습니다. 초, 화이퍼, 울트라. Good. 아, 만화 감당이요? 만화는 열심히 물약 먹는 걸 연, 연습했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이제 다음 목표는요. 이 캐릭터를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어, 그, 업 에테 타이탄 만들고, 그 다음에 신발 좀 이쁜 거 하나 구하고, 어, 신발 이쁜 거 하나 구하고, 반지도 조, 여기서 조금만 더 좋으면, 스탯이 조금만 더 붙으면 좋은데, 그 다음에 장갑도 뭐 이제 열심히 뽑, 그 도박해가지고 템 맞추고, 이거 마라를 저항, 개, 어, 이것만 수정을 좀 해준다면은, 음, 이것만 좀 수정을 해준다면은 캐릭터 조금 쓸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음은 횃불입니다. To be continue. Bye!